체육관이 하나도 없어서 이 사 년마다 열리는 경남 도민체육대회를 치르는데 어려움이 많았죠. 이때 고 이종하 선생의 기부로 최초의 실내 체육관인 종하체육관이 탄생했고요. 덕분에 시민들의 체육 여건이 서서히 개선이 됐습니다. 근데 최근 이 노후한 종하체육관이 종하 이노베이션 센터로 탈바꿈해 화제입니다. 고 이종하 선생의 장남 케이씨씨 정보통신 이주용 회장의 기부 덕분이어서 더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네.
어떻게 이런 결정이 가능했는지 이종하 회장의 손자이자 이주용 회장의 아들 케이씨씨 정보통신 이상현 부회장을 통해 들어봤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이천이십 년 봄 아버님께서 종하체육관 재건립 비용에 대한 예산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소식을 이채익 전 국회의원님으로부터 듣게 됐습니다. 그때부터 여러 차례 협의를 거쳐 종하체육관 재건립 협약이 체결되면서 본격적으로 재건립 추진이 시작되었습니다. 체육관으로서의 기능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창업, 교육, 문화를 아우르는 새로운 공간으로 기획되었습니다. 늘 돈은 벌기보다 쓰기가 어렵다는 말을 입에 달고 다니셨다는 할아버님께서는 비록 천석군 부자셨지만 늘 햅쌀밥은 아껴두시고 흉년을 대비해서 몇 년씩 묵은 쌀로만 밥을 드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어렵게 번 돈을 쓸 때는 의미 있는 곳에 과감하게 쓰고 싶어 하셨습니다. 돈은 자식에게 물려주는 게 아니라 더 좋은 사회를 위해서 환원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부자라고 생각하셨습니다. 할아버지의 뜻대로 저희도 앞으로도 사회를 위한 일도 함께 고민하면서 나아가려고 합니다.
오늘 월요일 아침에 참 감동적인 이야기인데요.
네.
대를 이은 기부가 참 멋집니다. 건립비의 절반 이상을 기부했다는데 어느 정도의 금액인가요?
이 센터 건립에 들어간 총 사업비가 오백삼십이억 원인데요. 이주용 회장이 삼백삼십억 원을 현물 형태로 전액 기부했습니다. 나머지는 시가 국비 십억 원과 시비 백구십이억 원을 투자해서 내부 인테리어와 시설별 설비 공사를 마무리할 계획인데요.
네.
케이씨씨 정보통신 이상현 부회장은 민관 합동 건립 방식으로 탄생한 만큼 뜻깊고 또 마치 기업의 막내 아들을 얻은 것 같다고도 전했습니다.
네. 이번 센터는 체육관 기능에 더해서 창업, 교육, 문화의 공간으로 확장됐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공간들로 채워지는 건가요?
먼저 한국의 스티브 잡스를 꿈꾸는 울산 청년 창업자들을 위해서 창업 교육 공간이 꾸려졌습니다. 또 제이의 빌 게이츠를 키우는 청소년들을 위해서 코딩과 소프트웨어 교육 공간도 자리하는데요.
네.
울산의 백 년 미래를 이끌어갈 청년들을 지지하는 이 기부자의 바람이 담겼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일 층부터 육 층까지 알찬 공간들로 완성될 예정인데요. 프로그램 운영과 관리는 울산시가 맡았습니다. 울산시는 종하 이노베이션 센터를 비롯해서 앞으로 시민들의 체육 문화 확산을 위한 다른 사업도 계획 중이었는데요. 자세한 이야기는 울산시청 체육지원과 김성훈 체육시설 팀장의 목소리로 들어보시죠.
일 층에는 종합체육관, 어린이 도서관, 기부자 홀이 설치되어 있고 이 층에는 청소년 도서관이 설치되어 있으며 삼 층에는 코딩 교육장, 디지털 배움터, 청년지원센터가 설치되고 사 층에서 육 층까지는 창조경제혁신센터가 설치됩니다. 시에서는 설치시설에 대한 프로그램 운영 및 시설의 관리를 지속적으로 시행하여 시민이 필요로 하는 체육, 문화, 교육 및 창업 공간으로 활용될 수 있도록 운영할 계획입니다. 울산체육공원 내 문수 야구장에 유스호스텔 설치 및 관람석 증설을 진행하고 있고 인근 문수 테니스장에 실내 테니스장을 조성하고 있으며 국내 유일의 국제 규모의 카누 슬라럼 경기장 건립 진행과 파크 골프장 및 공공 골프장 조성 등 시민들께서 다양한 스포츠 활동을 체험할 수 있는 체육시설을 건립 추진 중에 있습니다.
네, 종하 이노베이션 센터가 다목적 복합센터의 기능을 갖춘 건데 여기에 울산시가 계획 중인 다른 시설들도 차례로 들어선다면 그야말로 울산이 스포츠 꿀잼 도시로 거듭날 것 같은데요.
네.
시민들의 기대도 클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시민들은 대부분 오래된 기억 속에 종하체육관을 회상하면서 감회가 새롭단 반응이었고요.
네.
또 대기업의 사회 환원 활동에 감사도 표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내부에 어떤 즐길거리가 있는지 자세히 알지는 못해서 홍보가 필요하다는 의견도 있었고요.
네.
이 체육시설들이 늘어나는 건 좋지만 또 시민이 원하는 맞춤 프로그램을 운영해줬으면 하는 바람도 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민들의 목소리 만나보시죠.
너무 좋죠. <laughs> 기업도 시민들을 생각하고 시민들도 건강을 생각해서 운동하고 이러면 좋으니까 고맙죠. <laughs> 아, 울산시에서 시민들의 생각이나 의견을 많이 반영해서 조사하고 해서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어요. 체육시설 이런 거.
지금 그렇게 생겼다는 이야기는 뉴스를 통해서 들었어요. 좋은 일이라고 생각하죠. 그런 시설들을 많이 관리를 잘해서 홍보를 많이 해야 되겠죠. 시민들한테 많이 보급을 해주면 좋겠지.
특히 게이트볼 같은 거 나이 드신 분들 그런 걸 좀 많이 해놓으면 좋지요. 게이트볼 같은 지금 저 할 때는 많잖아요. 동청각 일대 그쪽으로도. 근데 관리를 잘 안 돼 그렇지. 다 다리 밑에 막 해놓는데 그게 말고 다른 데라도 좀 많이 했으면 싶었지 아무래도.
기업에서 뭐 하는 것도 뭐 새로 새로 우리 이제 나이 든 사람보다 새로운 젊은 청년을 위해서 뭐를 많이 힘 좀 써줬으면 좋겠어요. 그 그거의 바람이지 우리는 뭐 딴 거는 크게 없습니다.
네, 여러 의견이 있었습니다만 이번 종하 이노베이션 센터가 시민들의 바람을 잘 실현해서 체육 여건을 개선하고 또 청년들의 미래에도 도움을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이런 통큰 기부는 이종하 선생, 이주용 회장 말고도 더 있는데요.
네.
에스케이는 백십만 평의 부지에 천억 원을 투자해서 울산 대공원을 지은 뒤 울산시에 무상 기부를 했었죠. 또 에스오일이 백억 원을 기부해서 태화루 복원 사업도 이루어졌습니다. 울산의 기반 시설을 다지고 시민의 자긍심을 일깨우는 기업들의 사회 환원 활동이 앞으로도 계속 이어지면 좋겠고요.
동시에 지자체는 잘 관리하고 시민들은 자주 이용해서 기부가 헛되지 않게 노력해야겠습니다.
네, 기업과 시민 그리고 어, 정부가 함께 상생할 수 있는 그런 울산 멋진 것 같습니다. 부를 자식에게 물려주는 것이 아니고 사회에 환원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부자다. 이런 말을 남긴 고 이종하 선생처럼 많은 기업들이 진정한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보여주길 또 기대하겠습니다. 리포트 현장 오늘은 대를 이은 기부로 새롭게 지어진 종하 이노베이션 센터 준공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이혜원 리포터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내 기분도 살리고 네 기분도 살리고 여러분의 흥은 울산의 아들 저 박성훈이 살리고, 매일 아침 우리 울산 시민들을 위한 풍성한 소식은 이지향 피디가 진행하는 케이비에스 울산라디오 시사투데이 울산이 책임집니다. 매일 함께해 주세요.
시사투데이 울산 함께하고 계십니다. 지금 시각 여덟 시 사십팔 분 지나고 있습니다. 경제 포커스 데일리 한국 이현진 기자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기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울산시에는 대규모로 만들어진 울산항이 있는데요. 최근에 우리나라 최초로 에너지를 만들고 저장까지 하는 시설이 세워졌다고요?
네, 맞습니다. 어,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처음으로 석유와 가스 저장시설이 공존하는 에너지 터미널이 울산에 만들어졌습니다.
음.
어, 이곳에는 부두와 접안한 대형 선박과 연결된 배관을 통해서 가스가 저장시설로 운반이 되는데요.
네.
최근에 상업 운전을 시작을 했습니다.
음.
어, 당초에는 석유 저장시설로 시작이 됐었는데 전 세계 에너지 체계 변환에 맞춰서 가스까지 환, 확장한 복합 터미널로 완성이 됐습니다. 어, 결과적으로 석유와 가스시설이 공존하는 국내 최초의 터미널로 추진이 됐고요. 또 대규모 민간 투자까지 이루어지면서 상업성도 대폭 확대가 됐습니다.
음.
어, 따라서 석유뿐만이 아니라 친환경 에너지까지, 어, 접합되는 다양한 저장시설로 도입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네, 울산항이 앞으로 동북아, 어, 동북아시아의 에너지 허브로 자리매김해서 울산 경제에 큰 보탬이 됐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보게 되는데요. 실제로 상업운전 중이라면 그래서 많은 기업과 나라에서 지금 관심을 가지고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지금 울산항은 실제로 가동 전부터 빌려 쓰겠다는 기업이 줄을 잇고 있어서 추가로 시설을 짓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음.
어, 아무래도 지리적 위치라던가 우수한 항만 조건을 여러 가지로 갖추고 있는데요. 어, 국내를 넘어서 전 세계를 대상으로 하는 동북아 에너지 허브로 도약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어, 그리고 석유 탱크 역시 미국, 어, 석유 회사 세 곳이 임대 계약을 끝낸 상태라고 하는데요. 석유와 엘엔지가 같이 정대, 저장되어 있는 시설로 국내 기업의 거의 백 퍼센트가 다 대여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어, 석유와 엘엔지는 물론이고요. 수소, 암모니아, 또 이산화탄소 포집에도 활용할 수 있는 저장 터미널로 국내 거점 시설은 물론이고요. 앞으로 동북아 에너지 허브로 거듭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정말 울산의 에너지 도시가 맞긴 맞는 것 같습니다. 어, 올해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내년에는 또 울산의 어떤 산업들이 성장해서 우리 울산 경제를 뒷받침할까 기대가 되는데 울산시에서는 내년을 위해서 다양한 준비를 하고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지금 시에서는 내년 일월부터 시행할 조직을 개편하기로 했습니다. 어, 이런 내용을 담아서 입법 예고를 했는데요. 내년에 울산의 다양한 산업과 정책들이 시행될 예정입니다. 이번 조직 개편에서는요, 미래전략국을 기업투자국으로 명칭을 바꾸고 또 공약 추진 담당인 미래전략기획과 사무는 정책개발팀으로 넘겨서 효율적인 진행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네.
어, 또 이천이십팔 년 국제정원 박람회를 대비해서 추진단이 신설이 됐고요. 혁신성장 지원팀을 만들어서 경제자유구역 추가 지정에 따른 업무도 지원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네. 올해는 유난히 따뜻한 가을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데 어제부터 조금 쌀쌀해지기 시작했긴 했습니다만 하지만 곧 기온이 떨어지고 눈이 오는 겨울도 찾아오겠죠. 울산시는 제설 등을 위해서 미리 어떤 준비를 하고 있는지도 좀 점검해야겠죠?
네, 일단 울산시가 겨울철을 앞두고 각종 자연 재난 대응책 마련에 들어갔습니다.
네.
일단 많은 눈을 대비해서요. 제설 차량 백육십 대와 또 제설제 천칠백 톤을 확보를 했고요. 또 결빙 우려가 높은 도로는 수시로 점검할 예정입니다. 또 취약한 이제 지역 노인과 중증 장애인의 안부를 주기적으로 확인하고요. 또 저소득층에게는 난방비를 지원할 계획입니다.
네. 어, 시민들이 누릴 수 있는 다양한 문화시설이 울산에는 있죠. 체육시설 못지않게. 하지만 울산 시립미술관을 찾는 방문객이 어, 좀 줄어들고 있다는 소식도 들리는데요.
네, 맞습니다. 지금 울산시립미술관은 관람객이 급감하고 있어서 볼거리 확충 등 다양한 대책이 마련하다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실제로 이천이십이 년과 지난해 매년 십육만 명이 찾았었는데요. 하지만 올해는 팔만 명 수준으로 절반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어, 이렇게 관람객이 줄어든 이유는요. 시민 눈높이에 맞는 전시 노력이 또 부족하고 또 주변 즐거리, 즐길거리와 연계가 미흡하다는 점이 주요 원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시민들이 찾을 수 있는 그런 시설로 거듭나길 바라겠고요. 다음 소식인데요. 울산의 내년도 생활임금이 최종 결정됐습니다. 얼마로 책정이 됐나요?
네. 어, 울산시가 시청과 울산시 출자 출연기관의 노동자 이천 명에게 적용되는 내년도 생활임금을 만 천칠백팔십오 원으로 결정했습니다. 어, 이 금액은 올해 생활임금보다 오 점 일 퍼센트 인상이 된 건데요.
네.
어, 정부가 고시한 내년 최저임금 시급인 만 삼십 원보다 십칠 점 오 퍼센트가 높습니다. 어, 그리고 이 생활임금을 월급으로 환산하면요. 월 근로기간 이백구 시간 기준으로 해서 이백사십육만 삼천육십오 원으로 올해보다 십이만 원 정도 인상된 상황입니다.
네, 오늘 경제 소식은 여기서 마무리할까요? 경제 포커스, 지금까지 데일리 한국 이현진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의 브리핑입니다. 지금 이 시간 시내버스를 타고 어디론가 가고 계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그런데 타고 계신 버스를 운전하는 기사분들이 울산에 얼마나 될 것 같은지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한국교통안전공단에 따르면 지난 팔월 기준 울산의 마을버스와 전세버스, 시내버스를 합한 버스 운송자가 삼천이십삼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이 가운데 육십 대 이상이 천여 명으로 전체 삼분의 일을 차지했는데요. 전체 버스 운송자 중에서 삼십 대 미만 종사자는 예순세 명으로 제주와 세종, 강원, 충북 다음으로 적었습니다. 정년이 만 육십삼 세인 울산 시내버스 종사자로만 한정했을 때는 지난 시월 말 기준 모두 천칠백칠십여 명이었는데요. 이 가운데 육십 세 이상이 전체 십삼 퍼센트인 이백삼십여 명이었습니다. 시내버스 전체 운전자 중 삼십 대 미만은 이 퍼센트가 채 안 되는 서른네 명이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런 통계도 있습니다. 울산에서 새롭게 버스 운송 자격증을 취득한 건수는 갈수록 줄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천팔십이 건에서 이천이십 년 육백사십삼 건, 재작년에는 오백육십칠 건까지 줄었고요. 특히 올해부터 유월까지 신규 취득 건수는 삼백십육 건에 그쳐서 광역지자체 가운데는 울산이 최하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버스 운송 자격증 취득 건수도 줄고 청년 버스 종사자의 유입도 줄고 있는 건데요. 울산의 전반적인 인구 감소 추세와 무관하지 않아 보입니다. 급속한 고령화에다 신규 진입 인력까지 줄어들면서 버스 산업 자체가 위태해지고 있습니다. 정부와 지자체, 업계가 머리를 맞대고 버스기사 인력난을 해소하고 버스 산업을 살리기 위한 합리적인 대책을 시급히 강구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이상 오늘의 브리핑이었습니다.
네, 갑작스럽게 떨어진 기온으로 일교차가 큰 날씨가 지속될 텐데요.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울산 지역 현재 기온 사 점 이 도고요. 습도가 삼십구 퍼센트입니다. 십일월 십팔일 월요일에 함께한 시사투데이 울산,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지금까지 기술의 황건일, 작가 최영은, 연출 진행의 이지향이었습니다. 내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일상생활에서 유용한 가스, 하지만 가스를 안전하게 이용하지 않으면 큰 사고를 부를 수 있습니다. 이, 삼 일에 한 번 가스 연결 부위에 비눗물을 발라 점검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만약 기포가 발생하면 즉시 전문가를 불러 조치해야 합니다. 가스레인지를 사용하기 전 불꽃 구멍에 낀 음식 찌꺼기를 청소하고 냄새를 맡아